소개팅녀랑 같이 오고 싶대.
아, 나 만약에 진짜 대구에서 소개팅 받았는데 첫날에 난 여기 데려올 의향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있어요. 다들 때 하와. 유주 언니 여기 있죠, 그죠? 유주 언니랑 유주 이모. 유주 이모 괜찮잖아. 친근하잖아.
너무 쉽거든? 유주 언니라고 해줘.
유주 주모.
왜 이래요?
유주모. <laughs> 엉덩이 큰 사람이냐고요?
네. 엉큰이라고 해줄래?
엉크니. <laughs> 괜찮은데? 그럼 닉네임을 BJ 엉크니로 바꾸자.
아, 좀
되게 직관적이고 괜찮은데? 아, 유주다보다 임팩트 있어.
맨날 잔소리해요.
내가 무슨 잔소리 했어?
맨날.
내가 무슨 잔소리 했는데?
오빠?
응.
맨날.
나 잔소리 안 했는데?
근데 그때보단 좀 줄었긴 했지. 하긴 해.
아, 진짜 그냥 아, 얘는 그냥 이런 아이구나 하고 그냥 내버려 두기로 했어요. 잔소리 안 합니다.
하긴 하는데 준 거지.
내가 하는 건 그건 잔소리가 아니야. 그냥 필수로 해야 되는 것들이야. 그건 잔소리가 아니야.
아니, 내가 있잖아요. 숙소에서 화장실을 못 가요. 근데 약간 나는 이제 사람이 있으면 화장실 잘 못 가. 근데 그거 계속 놀려요. 똥 못 싸가지고 너 얼굴에 똥 또 걸른다고 막 계속 놀리는데 진짜. 놀리면 다 안 나오는데 거봐, 놀리면 다 안 나온다잖아.
뭐 알아서 하겠죠 뭐. 와씨, 나 이제 내일 모레 서른인데 뭐 똥까지 내가 관리해줘야 됩니까? 알아서 싸겠지 뭐 씨. 지금 일단 요거 커피 한 잔 하고 있는데, 요 커피 한 잔 하고 어디 갈 거냐면 서문시장 갈 겁니다. 서문시장에 양념 오뎅 꼭 먹어보세요. 아, 그런 거 있어? 친동생이냐고요? 아니요, BJ 동생이.
아니, 방제목 뭐라 해놨길래 친동생이라고 나온 거야?
여동생 데리고 시장 탐방하기.
아, 오빠 각 못 잡네.
어머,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약간의 어그로를 넣어줘야지 여자가 나왔는데.
어떻게 할까? 네가 아이디어 내봐. 썸녀랑?
썸녀. 그래, 이런 걸 넣어야지 사람들이 진짜 썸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여동생 하면 누가 봐?
그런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서. <laughs>
아, 누구 나는 받고 싶어요?
그럼 할 거면 더 세게 끌자.
아, 누구 나는 받고 싶냐고.
대구 한옥 카페에서 소개팅 뭐 약간 이런 거. 소개팅녀. 괜찮다.
소개팅녀 괜찮네. 그러고 나서 소개팅녀와 시장 투어.
그렇지.
<laughs> 너무 웃기다.
소개팅녀.
소개팅녀와 시장 투어 하는 거 너무 웃긴데? <laughs> 아니, 시장 데이트.
시장 데이트. <laughs> 괜찮다.
어, 괜찮네. 어, 시장 데이트 괜찮네.
괜찮은데? 오케이.
응.
소개팅녀와 시장 데이트. 좋다. 아, 이거 각 괜찮네.
어, 이거 괜찮네.
너무 괜찮다.
아니, 생각해도 데이트를 시장에서 하는 게 너무 웃겨.
괜찮다.
아니, 그렇지 않아요?
아, 근데 전통적이고 좋지 않나?
약간 그런 느낌이야. 첫 만남부터 김밥 천국에서 밥 먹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야, 거의.
근데 진짜 첫 만남에 김밥 천국 데려가면 어떨까?
음.
싫을까?
나는 그런 남자친구가 있었어. 옛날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100일인데 김밥 천국에서 이벤트 해줘.
100일이면 괜찮지. 100일이면 그래도 100일 동안 지냈는데.
근데 걔가 했단 말이야. 너가 좋아하는 순대와 떡볶이와 우동을 먹으려고 여기 온 거야. 이랬는데 난 너무 그게 충격적이었어.
근데 난 그거를 첫 만남에 하면 어떨까 이거야. 첫 데이트 때.
어우씨.
<laughs>
오빠 평생 결혼 못하지. <laughs>
첫 데이트 때 김밥 천국 딱 데려가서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들이야. 너랑 공유를 하고 싶었어. 뭐 이러면서 라면이랑 김밥이랑 이런 거 시켜놓고.
아니 뭐 근데 그 정도까지는 뭐 그냥 같이 먹고 싶었어. 근데 어떤 멘트 날리냐가 좀 있지. 근데 만약에 여자가 막 진짜 막 고급스럽게 옷을 다 입고 <laughs> 다 왔는데 어 이렇게 하면 좀 웃기고 약간
멘트가 센스 있어야 된다. <laughs> 고급스럽게 입고 나왔는데 딱 데려오면서 너랑 어울릴 것 같았어.
어 너랑 어울릴 것 같았어 <laughs> 이러면 웃기지.
<laughs> 그럼 여자 입장에서 씨발 이 새끼 매기는 건가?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왜냐면 그 여자는 그렇게 준비하는데 한 2시간을 투자했을 건데 이 남자가 김밥천국 데리고 가. 와.
김밥 천국 딱 먹고 시장통 가가지고 번데기탕 한 그릇 딱.
<laughs>
<laughs> 번데기탕 한 잔 주면서 따뜻한 거야. <laughs> 그 남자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괜찮다고?
그 남자, 상남자인데? 아, 번데기탕, 아, 지렸다. 그죠?
그 선물로 거기서 막
선물로 거기 빨간 내복 아래 위로 딱 맞춰가지고 <laughs> 따뜻하게 겨울 보내.
응.
아래 위로 합쳐서 15,000원이야. 그러면. <laughs> 상남자인데? 괜찮지 않아? <laughs> 그 김밥 천국을 데리고 가는 남자가 조인성이면 괜찮다고요?
조인성이어도 싫을 것 같은데.
조인성도 안 돼. 조인성이면 바로 따라가서 계산까지 한다고요?
따라가서 계산?
생일 선물로 빨간 내복 사주면 바로 끝이라고요? 아, 근데 빨간 내복을 사줬다고 바로 끝내는 거 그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 그냥 뭐 일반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얘가 왜 빨간 내복을 줬을까? 아, 뭐 얘가 요즘 많이 힘드나? 아니면 뭐 의미가 있는 건가? 뭐 그러면서 그냥 넘어가겠지. 빨간 내복 받아가지고 빨간 내복? 야, 헤어져. 이것도 이상하지 않나?
아, 그치.
<laughs>
아, 근데 굳이, 막 회색, 흰색 내복도 있는데 빨간 내복은 그 약간 좀 아니지 않나?
<laughs> 핑크색 내복. <laughs> 아래로 핑크.
아, 핑크.
핑크 꽃무늬 레이스 달린 거.
취향이 독특하다고 생각하겠네.
<laughs>
와,
여러분들 여기 한옥 카페인데 앞에 카페 마당이 이래요. 현대백화점 바로 옆이거든요. 아, 여기 이런 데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한옥 카페 예쁘죠? 크리스마스 때는 여기 그냥 뭐 여기 나무에다가 크리스마스 장식 해놓으면 그냥 여기가 크리스마스지. 아, 야 잠깐만, 야 벌써 크리스마스 이 장식 해놨네. 야, 이거 밤에 이거 불 들어오면 진짜 예쁘겠다. 아, 이거 진짜 괜찮네. 어떻게 대구 도심에다가 이런 걸 해놨지? 야, 너무 신기하다. 카페 이름이 좀 힘들어. 라미아에밀리. 카페 이름이 라미아 에밀리예요. 서문시장. 아, 여러분들 아직 활기찹니다. 이런 바이브 어떻습니까? 들어가 보시죠. 자, 뭐 벌써부터 막 먹거리 엄청 많네. 이 닭발꼬치야 저거? 너 닭발 좋아하냐?
다 먹지.
아, 여기, 아, 저런 잔치국시.
순대, 순대.
순대도 맛있겠다. 아, 이거 입구부터 먹으면 안 되겠죠, 그죠? 좀 돌아다니다 먹어야 되나?
너무 좋다. 오늘 쇼핑하게 하겠어.
아, 족발. 야, 칼국수.
진짜.
와, 묵밥. 야, 근데 여기는 외국인들도 있고 애들도 있어. 그러니까 어르신들만 있는 게 아니라 애들도 여기 와서 막 먹거리 먹고 있네. 나 이 시장에서 나는 이런 냄새 너무 좋아.
약간 여기서 먹는 냄새 나거든?
<laughs> 아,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보단 여기서 먹는 냄새 많이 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오케이, 가보자. 뭐 다 가보지 뭐.
어.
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여기 맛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완전 맛집. 명신손칼국수.
이게 맛있는 느낌이야.
이거 완전 맛집 느낌인데? 한 그릇 때려 말아.
한 그릇 때려.
손칼국수 한 그릇 고. 여러분들 손칼국수 한 그릇 고. 아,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 일단 한 그릇으로 살짝 깔고 시작하자.
이 집 맛집이래.
그지 맛이. 아, 앉자. 넌 뭐 먹을 거야? 넌 칼국수? 그럼 나는 잔치국수. 이렇게 두 개 시켜가지고 서로 맛보고 그러자.
섞어는 뭐야?
어?
섞어는 뭐야?
섞어는 뭐지?
아, 둘 다 섞네. 수제비랑 칼국수가 섞인 게 섞어야.
아, 너 섞어 먹을래?
섞어 먹을까?
칼제비 추천한다는데 여기는? 칼제비?
칼국수랑 수제비 섞인 게 칼제비야. 그럼 저 섞어 먹을게요.
아, 그럼 섞어?
그게 섞어야. 칼제비가 섞어야.
잔치국수 먹지 말라고? 아, 난 오늘 잔치국수가 좀 땡기는데? 근데 뭐 잔치국수도 맛보고 얘 칼제비 시키니까 칼제비도 맛보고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제가 섞어로 먹을게요.
다양하게 먹어봐야지. 오늘 여러분들 시장 10차 먹방까지 갈 겁니다.
10차 먹방.
예, 10차.
10차 먹방. 약간 단어가 좀
예. <laughs> 1차, 2차, 3차 아니죠. 10차까지 갑니다 오늘. 야, 오, 야, 야, 향 장난 아니야.
입술이 너무 빨개.
<laughs>
국물 한번 먹어봐봐. 오빠 그냥 먹어봐, 국물.
응?
아, 국물도 좋다.
어.
아, 국물부터 좋은데?
어, 국물 맛있어.
아, 잔치국수 기대되는데? 아우. 와, 여러분들. 대륙남 대구 처음 오나 보네. 아, 이렇게 여행하는 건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와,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깍두기 맛있어.
깍두기 맛있어?
음.
아, 여러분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수제비. 근데 이거 좀 더 넣어도 맛있어. 이게 되게 넣으니까 더 풍부해져, 맛이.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여러분 칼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 면발이,
면발이 균형이 없어서 더 맛있어. <laughs> 그 뭔지 알지? 막 그냥 손으로 한 그 칼국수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소스 넣으니까 엄청 더 맛이 풍부해지지?
아, 양념장이.
응.
아, 이거 진짜 여러분들, 그냥 어떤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준 적이 있어. 뭐 대구에서 어디 맛집 뭐 이런 데 찾아가지 말고 그냥 서문시장 가면 대구에서 맛있는 것도 거기 다 모여 있다고, 거기서 먹으면 된다고 이런 얘기 한 적이 있거든.
응. 음.
완전 공감. 아, 근데 양이 많다.
응.
한 그릇에 4,000원. 와우. 여러분들 이 집 스타트로 너무 좋다. 앞에 고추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고추를 이거 쌈에 찍어 먹어.
나 고수 안 먹어.
아, 고추가 달다.
음. 너무 가성비 너무 좋은데?
지금도 이게 4,000원이라면 완전 뭐 가성비는 뭐 끝판왕인데.
응.
원래 3,500원이었다고? 여러분들 이게 수제비와 칼국수. 근데 야, 이 칼국수가 진짜 약간 균등하지가 않다, 뭔가.
응, 그래도 더 좋아.
<laughs> 느낌 있네.
완전 손칼국수.
오늘 서문시장 1차 명신 손칼국수로 시작했습니다. 2차는 뭘로 갈까요? 납작만두? 오케이. 서문시장은 양념 오뎅이랑 납작만두? 알겠습니다. 아, 너무 든든한데? 아, 집 근처에 이런 시장 한 개 있어서 맨날 올 것 같아. 야, 여러분들 저녁 되니까 먹거리 앞에 막 줄 서기 시작하는데? 야, 다른 것도 먹어보러 가자.
저 뒤에 납작만두 있네, 오빠.
그니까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러 갑시다. 아, 대슐랭이요? 아, 이거 대슐랭 그냥 일단 서문시장 통틀어서 하겠습니다. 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거기에서 이제 넘버 원은 뭐다.
그렇지.
약간 이렇게 정하는 게 낫겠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거 좋다.
정아 분식 맛집. 아, 근데 여러분들 납작만두는 어느 집에서 먹어야 돼요? 와, 이 집 뭔가 완전 그냥 옛날 포장마차 감성 아니야? 그리고 이 거리가 이제 야시장 서는 거리야. 이 거리 밤 되면 여기 이제 야시장 쫙 서. 와, 근데 낮 풍경은 이렇구나. 아, 낮엔 또 처음 와보네 이렇게. 딱 네가 봤을 때 초기 오는 거 한 개 딱 골라봐. 여기 지금 납작만두 거의 매 집마다 다 팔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정아 분식 맛집, 서문 빈대떡, 아무데나 다 맛있다고? 그냥 끌리는 대로 가라고요? 아, 그럴까?
아까 처음 딱 봤던데.
여러분들 처음에 딱 봤던데 여기서 먹읍시다. 여기 그냥 간판 이름이 납작만두야. 여기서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납작만두를 어떻게 먹는 거지? 저 납작만두 한 개만 주세요.
여긴 조리는 안 하고
아, 여긴 조리해서 먹는 데 아니에요? 아, 예.
건너 건너서 옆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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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칸 첫째 집.
아, 건너서? 옆집 옆집이요? 아. 예? 다음 칸 처제집. 아, 예, 예. 아, 거기 맛있나요?
예, 거기.
아, 알겠습니다. 예. 여기. 이름이 뭐지? 사람 많다.
여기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는데? 경산분식, 경산분식. 야, 여기 딱이다. 가자. 와, 여러분들, 시장 바이브. 이 공간이 좁아가지고 카메라 앵글을 크게 못 잡거든요. 이해 좀 해주시고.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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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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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좋아.
아, 여러분들, 식혜.
냉감주.
감성 제대로더라고요. 와, 난 너무 좋은데, 여기?
미쳤어.
아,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미쳤지 이거. 이거 대박이야.
야, 우리 이쪽으로 앉을까? 조금 넓게 앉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일로 와. 이제 조금 각이 잡히네요. 냉감주가 그냥 식혜인 건가? 야, 여기 김밥도 있고 우동도 있고, 아, 이거 메뉴가 많다. 여기 경산분식. 와, 근데 여러분들 여기 떡볶이 다 나갔어. 여기 떡볶이는 다 나갔어.
뭐야?
이게 납작만두.
와, 이거 좀 봐. 이렇게 뭔가 양념이.
이거 찍어 먹는 건가 보다.
우와.
납작만두는 떡볶이에 싸먹는 게 제일 나고, 아, 떡볶이도 먹어야 돼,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
아, 그냥 원맛으로. 오케이. 위에 야채를 싸서 먹는 거라고? 어떤 맛이야? 무슨 맛이야?
쌀과자 있잖아요. 약간 그런 향 나면서
저 위에 양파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밀가루 맛인데 그 쌀과자 있죠? 쌀과자.
식감 좋다.
식감이 진짜 너무 좋아.
아니, 약간 만두피 튀긴 느낌? 그런 느낌인데? 거기에다 그 양파의 그 쌉쌀한 맛이 은근히 잘 어울려지는? 야채를 싸서 간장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난 이거 너무 맛있는데? 내 스타일이야.
맛있어?
응. 내 약간 아예 아가 입맛이라서 그런가?
원래 만두 속이 없나?
만두 속 있어. 많이 없을 뿐.
살짝 있어.
부추 한 3점 들어가 있는데.
응.
나 원래 이런 거예요?
약간 밀가루만 먹는 느낌.
전 이런 맛은 먹어봤어요. 만두피 튀김이라는 요리가 있어, 중국에. 이런 거 먹어봤어. 아, 근데 난 만두라 그래가지고 난 내용물을 좀 기대했거든?
응, 응, 응,
안에 막 속을 좀 기대했는데 속이 너무 없는데? 원래 이런 건가?
응, 원래 이런 거 같아. 어, 나는 이거 괜찮은데?
그걸 떠나가지고 막 밀가루가 이렇게 있으면 약간 좀 이렇게 야채도 있고, 야채가 있으면 이제 좀 고기도 있고, 약간 좀 그런 균형 맞춘 걸 좋아하는데 약간 좀 너무 만두피만 튀겨서 나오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게 좀 아쉬워.
맞아.
난 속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는 아, 대구에 오면 이런 음식도 있다라는 거를 약간 체험해 볼 수 있었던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옛날에 힘든 시절에 먹었던 그런 음식이구나. 약간 추억의 음식이네. 근데 요거는 약간 아까 많은 분들이 이거를 뭐 떡볶이랑 먹어라, 뭐랑 먹어라, 뭐랑 먹어라 그랬잖아. 맞아, 이건 약간 좀 데코하기 좋은 음식인 것 같아. 얘랑 뭐 떡볶이를 같이 먹든, 여기 보면 얘랑 무슨 뭐 순대라든지 그냥 얘랑 뭔가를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약간 콜라보 음식 느낌? 난 약간 얘랑 석쇠 불고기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석쇠 불고기.
자, 2차는 납작만두, 3차 가자. 아, 근데 겨울에 이렇게 퇴근하고 하루 종일 일하고 이제 퇴근하고 집이 이 근처고 집 들어가기 전에 그냥 여기서 그냥 딱 먹고 들어가면 아, 최고다.
어, 너무 좋아.
양념 오뎅 이겁니까? 이거예요? 이건 무슨 만두예요?
이름이 손만두. 손만.
아, 나뭇잎형 손만두 양념 오뎅. 아, 이게 5,000원, 3,000원이잖아. 오야, 양이 어마어마한데. 야, 저거 먹으면 이제 우리 더 이상 뭐 못 먹겠는데?
어머, 어머.
그 이모님, 저희 요거랑 요 만두 반반씩 줄 수 있나요?
아니요, 밥맛이 안 돼. 1인분 1인분 나와요.
아, 1인분 1인분씩 나와요? 그럼 1인분 1인분씩 주세요. 둘 다 먹어야 맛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뭐, 아, 콩나물 뭐 잔뜩 쌓여져 있습니다. 아, 이야,
어, 표정 좋은 거 보니까 맛이 많이 맛있는데?
개성 있어.
아, 근데 난 너무 큰데?
아, 양념이 또 희한하네.
응?
이거는 굉장히 개성 있는 음식이에요. 다른 데서 이런 거 안 먹어봤어요. 그리고 이 양념장이 아주 맛있어요.
해물향도 나고, 응.
양념이 약간 김장 김치 그 양념 느낌 나는데?
음, 음, 음. 그런 양념 맛이야. 그쵸? 김치 들어가요?
아, 이거 김치가 들어간다고요?
음.
아, 콩나물 만두랑 싸 먹으라고? 일단 만두 원맛부터 가보겠습니다. 원맛이 중요해. 만두. 그래, 만두도 속이 있어야지. 속이 없는 만두, 납작 만두는 약간 좀 적응이 안 돼요. <laughs>
뭐야, 야채 봐. 안에 야채 미쳤다.
아, 좋다.
맛있어?
아, 여러분들 콩나물 얹어 먹어보겠습니다.
나도 만두 한번 먹어볼까?
아, 만두 속이 빵빵하네.
음!
Good. 아주 good. 아, 오늘 감성 너무 좋다. 난 솔직히 납작만두보다는 잎사귀 만두가 맛있습니다.
어, 여기 더 맛있다.
자, 이제 그 다음 뭐 가야 되죠?
다음 먹으러 가야 돼.
<laughs> 오, 야, 이거 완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지. 이거. 아니, 맛집은 이거 아니야? 이게 맛집 아니야? 이건 뭡니까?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못 지나치겠는데? 야, 이건 나 못 지나치겠는데 이거? 많이 드실 분 앞으로 앉으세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 나 지금 솔직히 약간 좀 갈등되는 게 진짜 먹어보고 싶어.
응. 어.
먹어보고 싶은데 한 그릇은 다 못 먹을 것 같아.
어. 뭐 한 그릇 시켜서 같이 먹을까?
근데 우리 둘이 한 그릇 시켜도 될라나? 약간 좀 괜찮을라나?
뭐 한 그릇 시키고 2인분의 값을 드리고 나올까? <laughs>
<laughs> 한 그릇으로 갈라 먹을까요?
어.
와, 이 바이브. 이모, 여기 칼국수 한 개 주세요. 예.
아, 이름이 은행식당인가 봐, 여기가.
어?
같은 집이라고 하는 거.
뒤편 은행식당과 같은 집입니다. 아, 그럼 이게 은행식당인가? 이름이 은행식당? 아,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더 감성 있는 거 뭔지 알아?
어.
여기 주차장이야.
<laughs>
<laughs> 여기 주차장이야.
잠깐만, 여기 주차장인데 TV가 달려있어.
어, 여기 아무도 이제 주차를 안 한다는 거지. 그치?
어. 와, 이건 무조건 맛집이지. 아, 나 이 감성, 나 진짜 이 감성 너무 좋아.
난 이게 너무 센세이션이야.
아, 이건 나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다. 정말로. 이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지금 산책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와, 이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아, 씨, 이거 너무 좋아.
응.
<laughs> 찐으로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아, 야, 오빠 이런 거 좋아하다 이러면 장가 못 가겠지, 그지?
응? 왜 먹어?
<laughs> 어?
장가랑은 무슨 상관이야?
아, 뭐 맨날 여자 이런 데 데려오고 막.
너무 맛있는데.
어.
오늘 위에 안 좋아서 병원에 갔다 왔거든. 그런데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허리가
아, 그래. 한 번씩 생각나는 거죠.
잘 지내셨죠?
예.
부장님 뭐 신장이 안 좋아가지고 28일에 입원하신다고 하던데.
예, 월요일 입원하셔갖고 정밀.
맛있어?
오늘 내 one pick.
아, 진짜 그 정도야?
오늘 내 one pick.
나도 먹어볼래.
나 아까 거기 어디였지? 우리 잔치국수 먹은데?
어.
아, 거기도 맛있었는데 미안하지만 제 오늘 여기 one pick은 여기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여기 one pick.
입니다.
어때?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laughs>
나 아까 먹었던 거 다 소화되는데 지금?
저는 오늘 one pick을 여기로 하겠습니다. 야, 이 면발이 좀 달라.
응.
뭔가 막 부들부들 하면서 그냥 확 쑥 녹아버려. 아, 그리고 국물 맛도 좋고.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여기가 뭐냐면 약간 그 면이 막 꼬들꼬들하고 막 약간 탱탱한 그런 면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런 건 아닌데 약간 푹한 느낌의 매력이 이거는 <laughs> 푹 삶은 느낌의 그 매력.
여러분들 뭐 칼국수 맛집 그런 데 가지 말고 그냥 여기 와서 먹어야 돼. 맛집보다는 그냥
여기네.
너무 맛있죠, 값도 싸고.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말 그대로 옛날 국수 느낌이야. 와. 역대 칼국수 중에 최고냐고요? Top 3. 최고라고까지는 말 못하겠지만 top 3. 내가 살면서 먹었던 칼국수 중에 top 3. 3,500원입니다, 여러분들. 가격이 3,500원이에요. 서울에서 친구들 오면 여기 데려오고 저 앞에 앉을 거야. 무한 리필 가능한 자리에.
<laughs> 또로록 앉아서 먹는.
그래가지고 애들 다 먹으면 아, 이모 여기 한 숟가락만 더 주세요 이러면서 두당 3,500원에 배 터지게 먹일 거야.
아,
<laughs>
소개팅녀랑 같이 오고 싶대.
아, 나 만약에 진짜 대구에서 소개팅 받았는데 첫날에 난 여기 데려올 의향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있어요.